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SG Golf 어린이 세계바둑 최강전 해설의 백홍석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개막전이 진행됐습니다. 개막전은 한일전으로 치러졌는데요. 박준우 어린이와 소신켄 어린이의 대결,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박준우 어린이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 대결은 한중전입니다. 박준우 어린이와 양첸이 어린이가 만나게 됐는데 이 대결 어떤 승부가 나올지 참 궁금해져요.
<laughs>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첫 주자로 이 여류 선수가 나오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 중국 선수들은 대부분 초중반이 강하면서 굉장히 전투적으로 두거든요.
네.
어, 이제는 박준우 선수도 피할 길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전투력을 잘 보여줘야 될 텐데요. 재밌는 한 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주 공격적인 치열한 한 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출전 선수 명단입니다. 한국은 유아준 어린이, 김정현 어린이, 박준우 어린이가 출전을 했고요. 중국에서는 루샤오이 어린이, 한자준 어린이, 양첸이 어린이가 참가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시카와 지호 어린이, 타나카 타쿠토 어린이, 소신켄 어린이입니다.
네, 한국은 어, 작년과 또 같은 멤버로 출전한 반면에 중국은 모든 선수들이 바뀌었는데요. 어, 그리고 이 삼 회 대회가 펼쳐지면서 이 중국의 여류 선수가 나온 것은 처음이거든요.
네.
과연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어린이 바둑의 최강국을 가립니다. 이천이십육 SG Golf 어린이 세계바둑 최강전 이 국입니다. 한국의 박준우 어린이와 중국의 양첸이 어린이가 만났습니다. 자, 지난 일 국 승리를 했던 박준우 선수입니다. 이천십오 년생이고요. 사활, 대국, 복기, 기보 외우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 실리형과 전투형이 섞인 바둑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장 양첸이 어린이입니다. 이천십오 년생 바둑 대국을 통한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전투형 기풍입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전투를 하는 그런 기풍이라고 지금 어, 이 판페이 스승께서 얘기를 했는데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본선 이 국이 시작됐습니다. 제한 시간은 각자 한 시간, 초읽기 사십 초 삼 회, 덤은 여섯 집 반입니다. 자, 앞서 봤던 이 중국의 판페이 단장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에는 초반에는 박준우 선수가 좀 더 앞서 나가고 있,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중후반 들어서 양첸이 선수의 흔들기가 계속될 것 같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 전투를 즐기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전투를 또 하는 어, 그런 기풍이다 보니까 어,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가 없고요. 이제 우세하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방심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붙여서 이제 안형을 넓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이선을 많이 두게 되면요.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살려줬을 때 좀 더 흑보다는 백이 이 이선의 가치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흑은 이선을 두긴 했지만 백집을 좀 지우는 느낌이라면 틀어 막혀 있어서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양첸이 선수는 받아줬습니다.
아, <laughs> 네, 네, 받았는데 이것도 지금 예, 노림수가 있는 겁니다.
네.
예, 찌르고 막으면 아직까지 문제가 있지 않느냐?
흑이 완벽한 건 아니다라는 거군요.
네, 네. 자, 지금 부분전에 이 선수들이 좀 민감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정말 재밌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후수가 되고 이 한 수 차이를 엄청나게 봅니다. 어, 보시면 여기 뒀어요. 어, 잠시만요. 이 수는 지금 저 보자마자 딱 놀랐는데요.
네.
왜 놀랬냐? 흑의 수 생각보다 많고 백의 수 별로 없습니다.
백의 수가
이거 그냥 잡힌 거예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잡힌다는 거군요.
예. 보시면 이거는 어, 수를 세볼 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대략적으로 보면요. 세 수밖에 안 되고요. 훨씬 많잖아요. 그냥 잡힌 거예요. 자, 이 패를 해야 될 텐데 이 자리 소 뺐으면 괜찮았었죠.
아, 지금은 많은 게 달라졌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아니에요.
네. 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근데 이것도 큰 실수입니다.
네.
이 수도.
어린이 농심배로 불리는 어린이 세계바둑 최강전 이 국입니다. 한중일에서 각각 이 세 명씩 어린이들이 참가를 하고 있고요. 일 국에서는 한일전이었습니다. 박준우 어린이와 소신캔 어린이가 대국을 해서 박준우 어린이가 승리를 했고 지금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포석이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어, 딱 잘 어울리는 한 판 같습니다. 흑은 좋은 곳이 두 개가 있고 백은 하나가 있어서 어, 전반적으로 서로 좀 불만이 없어 보이는데요. 어, 일단 음, 이수도 여기를 젖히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보통 이 자리가 안 되려면 단수 치고 축이 돼야 되는데 일단 축은 백이 가능합니다. 이것은요.
어, 그러면 충분히 갈 수 있겠는데요.
네. 여러 가지가 지금 가능한 형태이지 않나 싶어요. 예. 굉장히 재밌는 형태예요, 지금.
아, 그러네요.
예. 제가 지금 인공지능 보지 않았는데, 아, 그 자리 근데 조금, <laughs> 조금은 봐야 되는 자리거든요.
네. 아, 네.
예. 함부로 끊어서는 안 되는 자리예요.
아, 일단 끊어놨습니다.
예. 보시면요. 흑은 여기를 젖혀서 이 싸움이 있거나 이 싸움이 다음에 밀어가는 자리가 선수냐 선수이지 않느냐 엄청난 차이예요. 그런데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젖히고 만약에 이 형태라면 밀었을 때 안 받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약점이 너무 두드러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먹여쳐 있다고 보시면 여기 안 받고 계속 버티더라도 충분히 싸울 만한 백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예, 여기서 밀은 거죠. 다시 한번 손을 빼더라도 이미 살아있어요. 아래쪽은요. 대학수를 논했기 때문에 이 진행은 이제 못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끊어가요.
네. 아, 그렇다는 건
여기서 네. 늘어서 싸우겠다는 건데 예. <laughs> 지금 양첸이 선수가 지금 사석통을 아, 안 넣고 이제 상대에게 주려다가 예.
<laughs> 다시 깨달은 것 같죠?
네. 이런데 잽을 날리면 여기를 있는 것은 또 기분 나빠요. 끊거나 당하는 것들이 조금은 더 있고요. 그리고 음, 이 형태가 훗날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렇게 이쪽 좀 두터워져도 어, 흑이 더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었는데 이제 그러지 못했다는 점에서 어, 지금 이 그래프 차이가 좀 나는 겁니다. 자, 다만 네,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수치는 네,
아, <laughs> 여전히 어려운 전투죠.
이, 여전히 선수들에게는 네, 승리를 가져다 줄 정도의 수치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백의 그래프가 구십 퍼센트가 됐다고 해서 백이 그만큼 이 전투가 편하다라고는 또 볼 수 없는 거죠.
네, 음, 당장은 서로의 집을 좀 없애고 있고 박준우 선수 여기를 두고 찔렀을 때 이렇게 차단하는 것은 안 되지 않느냐.
아, 그런데 이건 봐야 돼요. 여기는 네, 당장 하나 정도는 괜찮은데 음, 여기서 만약에 버티면 이건 큰일 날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이거는요. 이건 어떻게 감당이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아, 양쪽 다 흑돌이
네. 이 상황이 되는 순간 흑은 한쪽을 무조건 버려야 됩니다.
네.
예.
아, 상당히 위험해지는 거네요.
예. 자, 하나의 잼만 음, 해두는 것이 괜찮고요.
네. 더 손대 가다가는 흑돌의 형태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가요.
어, 들어갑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도 음, 이 자리라고 보시면 여기까지는 둬야 돼요.
네.
결국에는. 여기까지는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자, 일단 어, 한 두 개 정도는 찔러놓고 두는 게 조금 더 나았었는데, 자, 근데 박준우 선수 여기 잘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을 보는 수. 아, 그런데 이렇게 빠르게 둬요.
아, 네.
와, 그런데 이거는 정말 이 수는 어, 예를 들어 이거 프로바둑이었잖아요.
네.
최소한 삼십 분은 썼어야 됩니다.
아, 그만큼 좀 많은 변화가 뒤에 있는 수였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서로가 가져가고 서로가 포기해야 될 게 너무 많았던 곳이라서요.
네. 안 됐을 때 크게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오, 좀 빠르게 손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어, 그렇습니다. 아, 이 수는 조금 더 볼만했었는데요.
자, 양첸이 선수도 이 장면 어떻게 처리할지 시간 사용이 길어집니다.
네. <laughs> 지금 여기를 어, 어, 저는 받는 수도 그렇게 이상해 보진 않았는데요. 실제로도 그렇네요. 아, 욕심이 어, 상당한 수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받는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받으면 내가 손해 같은데, 와, 정확합니다.
아, 손을 돌립니다. 네.
네.
어, 지키지 않았어요.
<laughs> 지금 젖히는 수가 약간 악수고, 어, 그냥 두는 수가 블루스팟이었는데, 어, 또 정확해요.
네.
예. 확실히 초반은 지금 포석 감각은 안 좋았는데, 전투가 나오면서부터는 지금 계속 정확합니다.
네. 상대의 의도대로 따라가 주지 않습니다.
네.
이러면 박준우 선수가 좀 당황할 수도 있겠어요.
<laughs>
흑의 상변과 백의 우변 형태를 놓고 펼쳐지는 전투입니다.
네. 자, <laughs> 자, 이러고 일단 하나 늦췄습니다.
자, 이 뜻은 뭐 여기를 훗날 젖혀봤자 내가 늘면 결국 연결이 됩니다. 예, 이러면 이 한 점의 가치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어, 그러면 여기를 결국에는 이제 늘고 막을 때 어차피 젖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반격 가능하다는 거고요. 어, 사실 여기 젖히는 게 엄청 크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를 잡는 것도 집으로 보면 엄청 큽니다.
아. 네. 이 전투와 더불어서 이 큰 자리들을 누가 갈 건지도 중요하겠네요.
네. <laughs>
아, 중앙?
어, 일단 음, 전반적인 포인트를 딱 잡는 음, 이 자세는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굉장히 빠르게 두면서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 바둑의 포인트를 정말 잘 잡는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예.
핵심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예. 뭔가 지금 화려하지는 않고, 예.
네.
느리면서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 핵심에서 지금 벗어나지 않습니다. 아, 일단 흐름이 음, 결국엔 이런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짚는 선수가 이 바둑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어, 생각보다는 굉장히 묵직한데요. 예. 초반은 이제 나중 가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예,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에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런 전투의 감각과 어, 이런 방향성, 어, 이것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이런 건 타고나는 건가요?
어, 그만큼 예, 재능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공부를 하는 건가요?
어, 이것에 대한 공부량도 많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바둑을 대부분 이런 식으로 두는 것 같아요.
네.
와, 이거 이런 자리를 거의 정말 노타임으로 두잖아요. 예.
어쩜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나요?
예. 저랑 생각이 지금 같은 거예요, 지금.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 방향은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예. 제가 지금 인공지능을 어린이 대회 할 때는 전 거의 안 봅니다.
네.
예, 거의 안 보는데, 예.
웬만하면 안 보고, 네.
전반적인 느낌 자체가 어, 일단 상당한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양첸이 선수는 좀 자유로운 성격인 것 같네요.
<laughs> 네.
자, 지금 백이 확실히 많이 편하긴 하거든요. 예, 제가 지금 세보니까 예, 눈에 보일 정도로 좀 많이 편하긴 한데 이 수도 음, 생각보다 큰 실수예요.
네. 눈에 보일 정도인가요?
왜 큰 실수냐? 자, 훗날 여기를 찝습니다. 받아야죠. 훗날 이것도 이런 식으로 될 텐데요. 단수 치면 못 받아요. 다 잡히기 때문에.
아.
이 수를 다른 데로 지켜줬으면, 네, 예를 들면 이렇게 치받았으면 그런 문제가 크게 없었고, 뭐 예를 들어 이쪽을 틀어막고 어떻게든 두 집을 살았으면 괜찮은데 어딜 두는 거죠? <laughs> 자,
우변이요?
무슨 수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수는. 어, 어 이거는 안 넘겨주죠.
넘겨달라는 건가요?
예. 어, 어. 아, 이건 이쪽을 뒀어야 돼요.
어, 그런데 그래프가 잘 안 움직인 것도 신기해요.
예. 어, 왜냐면 그렇게 악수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도요. 뭐 치받으면, 여기 두면 어딘가 결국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큰 악수는 아닌데 오히려 지금 왜 이득을 받느냐?
아, 활용이 또 가능해서요. 네.
음, 이쪽을 두려고 하네요. 뭐 예를 들면 제, 제가 가장 쉽게 여기만 끊더라도 치받는 수가 유일합니다. 그럼 보시면 갑자기 여기 집 모양이 되게 상당히 많이 나겠죠? 선수로 이렇게 이득을 볼 수가 있었어요. 아, <laughs> 자, 이 수는 치받았어야 됩니다.
아.
네.
박준우 선수의 이 중앙 승부를 좀 물어보는 수들 참 좋았는데요.
네. 네. 어, 이제 거의 졌다고 생각이 들었던 순간,
네.
어, 그때 많은 것을 보여줬던 박준우 선수였습니다.
<laughs> 네.
예. 어, 저는 그래도 마지막 부분에서는 인상적이에요.
네.
예.
백홍석 해설위원이 좀 기대했던 모습을 이 부분에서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예. 조금만 더 빠르게.
빠르게, <laughs> 두 템포 빠르게.
<laughs> 네, 예. 이제 항상 언제나 이제 실수하면 본인이 진다는 마음으로 좀 더 과감한 판단을 하면 좋겠습니다.
본선 이 국이 끝이 났습니다. 중국의 양첸이 어린이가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아, 단단하면서도 매서운 내용을 보여준 양첸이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어, 참 돌이 부딪혔을 때, 승부처가 돌입됐을 때 이 선수의 진가가 발휘됐습니다.
네. 자, 참 무서운 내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대국에서의 활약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선수의 성장이 어느 정도 가속화될지도 궁금하네요.
아, 박준우 어린이 이번 이 국 결과는 아쉬웠지만요. 일 국에서 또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대회는 일 승 일 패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또 마지막에 어, 보여줬던 이 승부에 대한 집념, 또 상대방을 괴롭혔던 마지막 승부수, 어, 딱 인상적이었습니다.
네.